목마른 우리 영혼 가운데 찾아오셔서 성령의 단비를 내리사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며 평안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을 온전히 높여드리길 원하며 주님만을 예배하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낮은 자를 위해 친히 찾아오셔서 고통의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심으로 저희 죄를 사하시고 저희를 사랑하신 주님의 귀한 사랑 안에 한 주간의 삶을 살아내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세상의 상황들 가운데 주님을 붙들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심으로 믿음을 지켜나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의 사랑이 아니면, 부어주심의 은혜가 아니면 저희가 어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자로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을 나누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아버지를 닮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연약한 저희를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매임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의 시간, 주님께서는 더 큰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심령의 옷을 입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주신 옷을 가벼이 여기고 버겁다고 벗어버리고 잠시 접어두고 입지 못하여 따스함에 주님의 손길에서 벗어나 헐벗은 삶을 살 때가 있었다면 아버지, 이 시간 무책임한 저희 삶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아버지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은혜를 입은 자로 책임을 다하는 자로 살기를 원하오니 다시 한번 하나님의 지혜와 분별함의 은혜로 새롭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로의 삶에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소그룹 팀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매주 금요일 가정들이 모여 팀을 이루고 아이들과 함께 드려지는 이 예배가 주님께 영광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의 뜻을 구함을 나누고 주님의 합당한 뜻으로 하나 되어 전진할 수 있는 힘있는 예배가 되길 원하오니 아버지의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팀에 주어진 사역으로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팀에서 힘써 모아 보내지는 물질들로 선교지에 힘이 되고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구원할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되길 원하오니 하나님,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는 통로로 저희 새로운교회 소그룹 팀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계 각지로 나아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 지치지 않고 힘, 힘을 얻기를 구하오니 주의 팔로 그들을 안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새로운 교회를 주님의 그릇으로 사용하여 주심을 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계획되어 있는 주님께서 이끄시는 사역들이 흐트러짐 없이 준비되고 이를 통해 성도 간의 마음이 주님의 뜻에 합당함으로 하나 되고 한 방향으로 뭉쳐져 하나님께 더 빛나는 영광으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구하오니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흔들림 없이 주의 일을 추진할 수 있는 분별력의 은혜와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김필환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바르게 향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모든 양육들의 힘을 쏟으시고 새로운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소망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정을 쏟으시는 김필환 목사님의 열정 위에 하나님 안에서 분별함과 지혜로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말씀의 지혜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선포함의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는 갑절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함으로 새로운 교회를 이끌어가는 탁월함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힘써 사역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가정의 평안함을 책임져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니 아름이 사모님과 자녀들의 영육과 물질의 필요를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길 원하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선포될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길 원합니다.
아멘.
받은 말씀을 되새기며 부끄러운 나의 삶을 결단하길 원합니다.
아멘.
결단이 행함이 되어 삶의 간증으로 드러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길 소망하오니 아버지, 이 시간 저희의 눈과 귀를 열어 주의 생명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